그게
천천히 생각하세요.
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다들 그러세요. 갑자기 물어보면 아는 것도 대답 못 하시고. 어머니 최근에 특별히 불편하셨던 건 없나요?
가끔 뭐가 이상한 게 보이고 하는 게 원래 증상이 그런 건가요?
어떤 게 보이시는데요?
불이요.
불.
꿈 같지는 않고 너무 생생해서.
자세히 좀 말씀해 보시겠어요?
집이 옛날식 집 있잖아요. 테레비도 흑백에다 이렇게 채널을 돌리는 거고, 창문도 옛날식 간유리에다가 큰 라디오하고 석유 난로랑.
상당히 구체적이네요.
그 집에 불이 난 것 같은데 저 건너방에 애가 있는 거예요. 아주 어린애가. 그 애를 구하러 가는데 몸이 움직여지질 않고 그러다 거기서 깨어나고 그래요.
어머니께서 그동안 스트레스가 많으셨나 보다.